자, 이곳은 32평형 탑층입니다. 자, 이 사다리가 이렇게 내려져 있죠. 사다리를 타고 위에 올라가서 자, 내부를 한번 보고자 합니다. 자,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고요. 자, 이쪽에 스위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전기를 킬 수가 있고, 올라갈 때 이렇게 손잡이를 잡고 올라가면은 안정적이겠죠. 자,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렇게 다락방이 있습니다. 자, 여기선 등 있는데 키 높이보다 이렇게 손을 뻗어서 딱 닿을 수 있는 정도 높이고요. 이런 식으로 경사가 이렇게 지는 거죠. 이렇게 나서 저쪽에는 약간 곰팡이가 있네요. 이게 환기가 잘 안 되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창문도 이렇게 있습니다. 창문을 열어서 이렇게 창문을 열 수가 있고요. 저쪽은 이제 공간이 낮은 상태고, 이런 식으로, 자, 이런 식으로 지금 다락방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도 이제 천장이 머리를 숙이지 않은 상태로 볼 수가 있네요. 여기서부터 이제 머리가 숙여지는 거죠. 이렇게 저기는 낮은 공간, 네, 여기가 이렇게 콘센트가 들어 있고요. 창문 있고 등 있고, 네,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저 한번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자, 내려서 자, 이렇게 해서 요거는 사다리, 불을 꺼야죠. 이제 불을 안 껐네요. 불을 꺼야 되는데 여기서 스위치를 끄고 다시 내려갑니다. 그리고 나서 사다리를 다시 이렇게 접는 거죠. 자, 접어서 한 번 더 이렇게 올려주면은, 자, 이렇게 마감이 됩니다. 예, 다락방 구경이었습니다.